복된 날입니다. 주님께서 오늘도 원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사기 8장을 봉독해 드립니다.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도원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우리를 이같이 네 대접하면 어찌 됨이냐 하고 그와 크게 다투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끈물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포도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이 미디안의 방백 오랩과 스앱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한 일이 어찌 능히 너희가 한 것에 비교되겠느냐 하니라. 기도원이 이 말을 함에 그때에 그들의 노여움이 풀리니라. 기도원과 그와 함께 한자 300명이 요단강에 이르러 건너고 비록 피곤하나 추격하며 그가 숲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피곤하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떡덩이를 주라. 나는 미디안의 왕들인 세바와 살문나의 뒤를 추격하고 있노라 하니 숲곳의 방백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네 군대에게 떡을 주겠느냐 하는지라. 기도원이 이르되 그러면 여호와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후에 내가 덜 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고 거기서 분우엘로 올라가서 그들에게도 그같이 구한 즉 분우엘 사람들의 대답도 숫꽃 사람들의 대답과 같은지라 기도원이 또 분우엘 사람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돌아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니라 이때에 세바와 살문나가 갈골에 있는데 동방 사람의 모든 군대 중에 칼던 자 12만 명이 죽었고 그 남은 만 5천 명 가량은 그들을 따라와서 거기에 있더라. 적군이 안심하고 있는 중에 기도원이 노바와 욕부하 동쪽 장막에 거주하는 자의 길로 올라가서 그 적진을 치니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의 뒤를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온 진영을 격파하니라. 요하스의 아들 기도원이 헤레스 비탈 전장에서 돌아오다가 숫꽃 사람 중한 소년을 잡아 그를 신문함에 그가 숫꽃의 방백들과 장로들 77명을 그에게 적어준지라. 기도원이 숫꽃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희롱하여 이르기를 세바와 살문 나의 손이 지금 네손 안에 있다는 거냐. 어찌 우리가 내 피곤한 사람들에게 떡을 주겠느냐 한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 그성읍의 장로들을 붙잡아 들가시와 찔레로 숲꽃 사람들을 징벌하고 분유의 망대를 헐며 그성읍 사람들을 죽이니라. 이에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말하되 너희가 다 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하나같이 왕자들의 모습과 같더라 하니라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이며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여호와께서 살아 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렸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그의 마다들 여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그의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이는 아직 어려서 두려워함이었더라 세바와 살문나가 이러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치라. 사람이 어떠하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도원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목에 있던 초승달 장식들을 떼어서 가지니라. 그때에 예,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도원에게 이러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는지라. 기도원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도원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요청할 일이 있으니 너희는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마엘 사람들이므로 금 귀고리가 있었음이라 우리가 대답하되 우리가 즐거이 드리리이다 하고 그 옷을 펴고 각기 탈취한 귀고리를 그 가운데에 던지니 기도원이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1 7 0 0세겔이요그 외에 또 초승달 장식들과 폐물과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색의복과 또그 외에 그들의 낙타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도원이 그 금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성읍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그것을 음란하게 위함으로 그것이 기도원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복종하여 다시는 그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도원이 사는 40년 동안 그 땅이 평온하였더라. 요하스의 아들 여루바알이 돌아가서 자기 집에 거주하였는데 기도원이 아내가 많음으로 그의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는 그의 첩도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하스의 아들 기도원이 나이가 많아 죽음에 아비에셀 사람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하스의 묘실에 장사되었더라. 기도원이 이미 죽음에 이스라엘 자손이 돌아서서 바흘들을 따라가 음행하였으며 또, 바알 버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이스라엘 자손이 주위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여호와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여루 바알이라 하는 기도원이 이스라엘에 베푼 모든 은혜를 따라 그의 집을 후대하지도 아니하였더라. 아멘. 사사기 8장에는 기도원이 한 말들이 많이 나옵니다. 야고보소 3장에서 말씀하신 것처럼 만일 말에 실수가 없는 자라면 곧 온전한 사람일 겁니다. 말잘 하는 것이 참 중요하지요. 첫 번째는 에브라임의 끈물포도가 하는 말이에요. 에브라임 사람들이 기도원에게 시비를 겁니다. 미디안과 싸우러 갈 때에 왜 초기부터 에브라임을 부르지 않았느냐는 것이지요. 이때 기도원은 그 에브라임 사람들에게 너희들이 나보다 훨씬 큰 공을 세우지 않았느냐. 에브라임의 건물 포도가 아비에셀의 만물 포도보다 낫다고 하면서 에브라임을 한껏 지켜세워줍니다. 그리하여서 그들의 노가 풀렸다고 하지요. 겸손하고 지혜로운, 자기를 낮추는 말로 갈등이 해결된 것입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 사람들이 정말로 그 전쟁을 몰랐을까. 정말로 전쟁 초기부터 참전하려고 했는데 연락을 못 받아서 참전하지 못한 것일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의구심이 듭니다. 나중에 사사입다가 암몬과의 전쟁에서 대성을 거두고 난 후에 에브라임 사람들이 동일하게 시비를 걸지요. 그러다가 큰코 다칩니다. 에브라임 사람 4만 2천명이 그때 죽었댑니다. 어쨌든 오늘 기도원은 서로 자존심 때문에 동족끼리 맞부딪혀 싸우기보다는 자기를 낮추는 겸손한 말로 갈등을 해결한 것은 참 칭찬할 만합니다. 두 번째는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는 말이에요. 기도원과 300명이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기도원과 300명이 지난 밤에 기습작전을 펼치고 이제 해가 도던 후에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고 있습니다. 5절에서 숫꽃 사람들에게 그리고 8절에서 분우엘 사람들에게 군량을 조달해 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은 거절하지요. 그 전쟁의 소용돌이에 휘말리기 싫은 것입니다. 그리고 딱 보아도 추격한다는 이 사람들이 더 숫자도 작고 더 지친 패장병 같은 모습이에요. 이 사람들 도와줬다가 나중에 후한이 두렵습니다. 기도원은 승리한 후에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고 너희 망대를 헐리라고 말하지요. 나중에 기도원이 전투에서 대성을 거두고 난 후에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서 그수고 사람들에게 말한 대로 들가시와 찔레로 징벌하는 거예요. 좀 잔인해 보일 수도 있지만. 때로 지도자는 단호하게 할 말을 지키는 것도 필요한 것입니다. 제일 멋있는 말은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하는 말이에요. 기도원이 미디안과의 전쟁에서 대승을 거둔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기도원을 왕으로 추대하려고 합니다. 이때 기도원이 한 말이 기도원의 모든 말 중에서 가장 멋있습니다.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나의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여호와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그 사사 시대에는 왕이 없으므로 각자 자기 소견에 오른 대로 행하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이때 하나님이 왕이 되신다고 선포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의 왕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